네, 현재 DPF가 99% 넘어선 뒤에 재생을 시작했고요. 여기 답에 LED가 깜빡거리는 거 보실 수 있고, 여기에 DPF 재생 표시 LED가 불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후면 열선은 LED가 꺼져 있는 상태이거든요. 만일 재생 중에 이걸 수동으로 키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동으로 키면 불이 들어오죠. 그러나 껐다 켰다 해도 저기에 불은 유지가 됩니다. 네, 지금은 다시 끈 상태이고요. 계속 재생 중입니다. 지켜보겠습니다. 네, DPF 작동은 중지가 됐습니다. 이제 DPF 26% 남은 상태로 DPF 거리 0으로 리셋이 됐고요. DPF 등 꺼지고 DPF 재생 표시 LED도 꺼진 상태가 됐습니다. 배기온도는 떨어져서 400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후면 열선을 수동으로 껐다 켰다 해보겠습니다. 켰다 껐다, 여기 LED가 꺼졌다 켜졌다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DPF가 재생을 중지하고 난 뒤에는 수동으로 껐다 켰다 하면은 이렇게 수동으로 작동이 됩니다. 하지만 DPF가 재생 중일 때는 계속 켜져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DPF가 재생 중인지 아닌지 판단할 때 여기 불이 켜질 때 그 후면 열선 버튼을 껐다 켰다 해보면은 지금이 DPF가 재생 중인 상태인 건지 아니면은 후면 열선이 켜져서 불이 들어온 건지 그걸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껐다 켰다 하면 불 들어오죠. 그리고 자, 지금은 재생이 중지, 이제 재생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껐다 켰다 하면 이렇게 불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